944번 도면입니다. 네, 이거는 스케치는 당연히 이것으로 해야 되고요. 네, 나머지는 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케치면으로 하고요. XY 평면으로 두고 이쪽이 동그란 위가 있는데 이게 밑으로 가게 해야지 되니까 회전을 휙 시켜갖고 이렇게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0, 60, C 40, C 60, 그리고 위에 C18, C38, C18, C38, 그리고 두 개의 중심의 위치가 수직 수평, 떨어져 있는 거리는 100이다. D 이거와 이거는 100. 네, 완전 구속 됐고요. 네, 접하게 선이 있는데 그냥 대충 네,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하고 대충 네. 위쪽은 접하는 게 없으니까 접선 구속 다시 해주면 완전 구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가운데 여기 연결된 거는 나중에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 파여 있는 부분은 해줘야겠죠? 직사각형 하나 해주고요. 여기가 6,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리가 3, D 6, 요거를 지워야겠다. 슉, 슉, 슉. 네, 다시 여기를 6, 3인데 이때 양쪽을 대칭하기 위해서는 곡면에 이렇게 이퀄 구속을 넣어주면 됩니다. 3 하면 됐죠? 이것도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extrude 시간인데요. 밑에서부터 여기가 같은 평면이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45만큼 extrude 45 확인, 스케치 한 번 더 켜주고 extrude 이쪽은 30, 30 확인. 그리고 여기 이거는 5만큼 떨어뜨린 상태에서 12 올라갔죠? Extrude 간격 띄우기 5만큼 떨어뜨린 상태에서 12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확인. 네, 이제 스케치 꺼주고요. 스케치면을 이번에 좀 바꿔서 이쪽 면으로 스케치면을 한 다음에 선을 그리고요. 이렇게 둥근 원상에서 이걸 rib로 하면 rib가 빠져나가거든요. 곡면으로 넘어가면서. 그래서 rib를 쓸 수 없고요. 네, rib 쓰지 못하고 다른 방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Extrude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치. 그리고 여기 참 얘가 이것과 일치. 네, 이렇게 하면 투영을 따로 하지 않아도 투영이 되죠. 일치 한 번만 더 해줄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옆으로 약간 들어가서 내려가서 잠시만. 네. 그리고 옆으로 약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extrude 하면 됩니다. Extrude 이거 두께 얼마죠? 두께가 안 <laughs> 나온 거 아니야? 두께가 안 나왔어. <laughs> 자, 추측을 해보면요. 여기 두께가 10이니까 여기도 12이지 않을까? 네, 추측을 해봅니다. 네, 12라고 하겠습니다. Extrude 12, 대칭 전체 길이, 그리고 잘라내기가 아니라 접합 확인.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렇게 되었는데요. 아, 요게 조금 다르긴 하다. 이 부분은 약간 원에다가 이렇게 연결되죠? 네, 조금 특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연결된 게. 네, 이게 뭐 해상도 표현의 차이인가?
이렇게 하고 이게 평면이 연결이 되면 네, 좀 다른데 이 부분도 좀 다르고요. 그쵸? 네. Appearance, 네, 닫기. 이 부분은 계속 나오는 문제인데요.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이거는 도면상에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만약에 근데 이게 완벽하게 딱 일치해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면은 평면이 아니라 곡면이 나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하면 여기는 볼록 나왔고 여기는 우묵하게 들어가는 이 곡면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게 실제로 평면이면서 이렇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기하학적으로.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적절하게 보정해서 그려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혹시 다른 방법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스터디 캐드캠 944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